안녕하십니까 여러분, Language Juggling의 럭키비입니다. 네, 오늘도 이렇게 찾아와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67번째 영상 시작할게요. 오늘 배워볼 표현은요, 味はどうでした 입니다. 맛은 어땠어요? 라는 뜻이고요. 편하게 반말 형태로 말씀을 하실 때는 味はどう? 맛은 어때? 味はどうだった? 맛은 어땠어? 이렇게도 표현할 수 있겠습니다. 그럼 대화로 이해해 볼까요? A와 B는 사무실에서 함께 일하는 회사원들입니다. A가 B에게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駅の前に新しくできたお蕎麦屋さんあるじゃん. 역 앞에 새로 생긴 소바 가게 있잖아. 休みの日に行ってきたの. 쉬는 날에 갔다 왔어. お店の中も綺麗で狭すぎず快適だったよ. 가게 안도 깨끗하고 너무 좁지 않고 쾌적했어. 맛있는지 궁금해진 B는 A에게 이렇게 물어봅니다. 味はどうだった? 맛은 어땠어? 그러자 A는 お蕎麦とミニたらこ丼セットを食べたけど結構美味しかったよ. 소바랑 미니 명란젓 돈부리 세트를 먹었는데 꽤 맛있었어. 단어 정리해드릴게요. 駅 하면 역, 新しい 하면 새롭다, 古い 하면 오래되다, できる 하면요. 빨간색 먼저 보실게요. 할 수 있다로 우리 많이 알고들 계실 거예요. 그런데 できる가 생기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最近新しくできたお蕎麦屋さん 하면 최근 새로 생긴 오소바야 가게가 되는 거죠. 네. 무슨 무슨 야 하면 가게, 상점을 뜻하는 거고요. 대표적인 예로 이자카야, 선술집이 있죠. 라멘야 하면 라면 가게고요. 오소바야 하면 소바 가게, 메밀국수 등 면류를 파는 음식점. 그리고 休みの日 하면 쉬는 날. 단어 정리 계속해서 해드립니다. お店の中 하면 가게 안, きれいだ 하면 깨끗하다, 예쁘다. 何々ず 하면 뭐뭐 말고 뭐뭐 않고. 예를 들어 드릴게요. する에 何々ず가 결합되어 せず 하면 하지 않고. 계속 예로 예가 이어집니다. 狭すぎず 본문에 있었죠. 너무 좁지 않고. 言わず 하면 말하지 않고 말하지 말고. そう言わず 하면 그렇게 말하지 말고가 되겠습니다.
네, 계속해서 단어 정리 이어집니다. 가타카나 미니는 영어의 미니, ビッグ, 가타카나 ビッグ는 영어의 big. 네, 돈부리는 덮밥이고요. 덮밥으로 유명한 요시노야 체인점이 있죠. 일본에 가시면 흔히들 보실 수 있습니다. 오래전에 우리나라에서도 한번 입점이 있었는데요. 고가 전략으로 가격을 높이 책정했다가 퇴출되었죠. 지금도 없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일본의 직장인들이나 학생들이나 서민들이 가볍게 한 끼 돈부리를 먹을 수 있는 그런 이미지가 강한 요시노야를 무리하게 고급적인 이미지로 한국에 들어왔다가 얻어진 결과였다고 신문에서 읽은 것 같습니다. 제 생각도 똑같습니다. 한국 사람들이 일본의 왕래가 잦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미 요시노야라는 브랜드는 저가, 높지 않은 가격에, 저렴한 가격에 한 끼를 맛있게 해결할 수 있는 이미지가 강했기 때문에 당연한 결과이지 않았나 싶습니다. 네, 밑으로 내려갈게요. 타라코동 하면 명란젓 돈부리, 타라코가 명란젓입니다. 그리고 규동 하면 소고기 덮밥. 가타카나 세토는 영어 세트. 네. 그리고 結構는 꽤, 상당히, おいしい는 맛있다. 結構おいしい 하면 상당히 맛있다. 네, 오늘도 제가 만들어 올린 이 영상이 여러분들께 소소한 재미가 되어드렸길 바라봅니다. 저는요, 유튜브 영상 채널 이외에도 네이버의 블로그를 두 군데 운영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놀러 오십시오. 네, 오늘도 이렇게 소중한 시간 내주셔서 저 영상 찾아주시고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행운 가득한 하루 럭키 데이 보내시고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그리고 댓글은 저에게 크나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